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무중학교 이 학년 박준혁입니다. 먼저 제가 들고 온 발명품은 여기 가루용 지퍼백이라는 발명품입니다. 이 발명품은 요리를 하며 튀김가루 등의 가루를 그릇에 옮겨 부을 때 조금 더 효율적으로 부을 수 있는데 필요한 발명품입니다. 어, 동기는요, 제가 어머니가 요리하시는 것을 옆에서 보게 됐는데 그때 어머니가 튀김가루를 그릇에 붓고 계셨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많은 양이 흘러나와 튀김가루가 바닥에도 흐르게 되었고, 그 튀김가루를 흘리게 되면 가루를 낭비할 뿐더러 가루를 치워야 되는 그런 불편한 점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마트에 가면 대-, 이거보다 훨씬 큰 대용량 가루 봉지를 팔게 되는데 그것을 저렴하다고 사놓고 항상 다 쓰지 못하고 가루가 쉽게 눅눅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러한 점을 개선하고자 이 가루용 지퍼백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먼저 일 차 제작은 입구를 좁게 하여 가루가 한 번에 많이 흘러나오는 것을 좁게 하였는데요. 이것을 보시면 이렇게 입구를 대각선으로 잘라 원래라면 이렇게 잘릴 입구 부분을 조금 더 작게 하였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이 차 제작은 검종이 테이프 부착입니다. 어, 이것은 처음에 이 덮개 부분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커피 봉지를 뜯는 식으로 이렇게 뒤틀어 떼려 했으나 그렇게 하면 안에 이 지퍼 부분이 손상될 확률이 있다고 생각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껌봉지를 보면 이렇게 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저는 그 부분을 택하여 조금 더 편하게 이렇게 제거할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. 그리고 삼 차 제작은 아까 말했듯이 가루가 쉽게 눅눅해지는 부분이었습니다. 그 부분은 제가 평소 지퍼백을 자주 사용하는데 그 지퍼를 활용하면 좋겠다 생각 들어 이렇게 지퍼를 부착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사 차 제작입니다. 이 사 차 제작은 중간 커팅 가능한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은 가루를 절반 이상 사용하게 되면 조금만 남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가루를 더는 데 의해 좀 불편한 점이 생기는 걸 깨닫게 됐고, 이 또한 떼는 게 껌봉지, 껌봉지를 떼는 것처럼 제작하여 위에 부분처럼 쉽게 제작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을 절단하게 되면 이렇게 또 위와 같은 지퍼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지퍼 두 위와 아래 모두 보시면 지퍼가 잠기는 부분이 모두 바깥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상태로는 잠길 수 없는 부분이죠. 이렇게 한 이유는 먼저 일반 가루봉지를 주방에서 사용하게 되면 물 묻은 손이나 물이 튐으로 인해 입구 주변에 물이 묻게 됩니다. 그리고 가루를 붓는 과정에서 물과 가루가 만나 입구 부분이 지저분해지고, 또한 이 지퍼가 안에 위치해 있다면 가루를 붓는 과정에서 지퍼 안에 가루가 지퍼에 가루가 붙어 잘 닫히지 않는 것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바깥에 위치하게 하였고, 이를 잠글 때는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잠글 수 있게 제작하였습니다. 그러므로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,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지퍼를 제작한 과정에서 여기 있는 다른 발명품과의 차별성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저희 학교의 서른다섯 명을 기준으로 제 발명품과 기존에 있던 가루봉지를 기준으로 뭐가 더 좋은지 설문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그 결과 제 가루 지퍼백이 좋다가 칠십 퍼센트로 제 가루를 선호해, 선호하는 게 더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. 그리고 저는 이 가루 봉지를 총 세 가지 크기, 이를 포함해서 두 가지 크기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 두 개를 제작하는데도 별 어려움 없이 쉽게 제작할 수 있었고 들어가는 비용 또한 매우 저렴하여 좋았습니다. 어, 이 가루용 지퍼백을 사용하여 안에 있는 가루를 기존의 가루봉지보다 더 많이 사용하여 가루를 끝까지 사용하게 되고, 그로 인해 물자 절약 및 환경오염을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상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